요한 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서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 성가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윤여진 집사님이 성가대 명단에 좀 누락되었습니다. 윤여진 집사님, 어, 저희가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도님들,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저희가, 저희 공동체가 붙들어야 할 표어를 사랑하는 자여 잘되고 강건하라 라는 말씀으로 한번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아, 시간 그 말씀, 이 사역의 올 한해 비전과 그 사역의 설명의 설명으로 또 함께 공동체가 이루고 싶은 그런 것들을 나누면서 말씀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저는 사역자로서 부름을 받은 이후에 사실 늘 제 안에 있는 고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복음의 능력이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 적용될 수 있을까? 우리의 삶과 복음이 어떤 연관성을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경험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늘 저의 그 고민입니다. 이 고민의 여정에서 제가 첫 번째 깨닫게 된 것은, 어, 우리의 영적인 부분에서의 변화 없이는 사실 그 삶의 나머지 어떤 영역의 변화도 사실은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이건 마치 죽은 사람에게 좋은 옷과 좋은 집이 사실은 큰 의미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존재의 변화가 없이는 삶의 변화는 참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고민의 여정에서 깨달은 첫 번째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간 저는 이 복음의 본질, 영혼의 변화를 위하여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들을 나름 힘을 다해서 증거하고 또 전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제 안에 늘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 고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삶과 또 연결되어야 할 텐데 라고 하는 늘 그런 고민이었습니다. 이 영적인 복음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녹아들여서 들어가서 우리의 삶도 그리고 영적인 것과 같이 맞물려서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이걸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늘 제 마음의 부담이었습니다. 독일의 본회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참 책도 좋아하고 그분의 글도 좋아하는데 그분이 희망의 신학이라는 그런 말을 했었습니다. 희망의 신학. 어, 본회퍼 목사님이 살았던 독일 그 시절에는 가장 역사상 암울하고 절망적이었던 시대였죠. 히틀러가 이렇게 하이 히틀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 히틀러를 찬양하라라는 뜻이거든요. 히틀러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가지고 영혼들을 이렇게 괴롭히고 또 시대를 암울하게 만들었던 그 시대에 독일에서 살았던 분인데요. 서른아홉 살 순교하기 전까지 이 본회퍼 목사님은 그 어두움을 온몸으로 이렇게 맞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희망의 하나님이라 라고 하는 사실을 역설하셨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이야말로 수탈당하시고 수난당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고 천하게 그리고 늘 빼앗기시고 수탈당하셨던 그 하나님. 그러나 그 하나님이시기에 오히려 우리의 삶을 도우실 수 있는 희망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역설했었습니다. 그 수탈당하셨던 하나님, 작고 천한 자리에 내려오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 멀리 하늘에 계셔서 우리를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눈물과 애통함들을 다 지켜보시고 하늘에서 지켜보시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희망의 하나님, 수난당하신 하나님이 희망의 하나님으로, 그리고 그 희망의 하나님을 모든 것을 돌보시는 하나님으로 이렇게 역설하고 그렇게 표현했던 적이 있습니다. 참 공감이 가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걸 한마디로 정리해 본다면 삶의 희망이 되는 복음이라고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성도님들, 그 어느 때보다 어느 때보다 올 한 해 참 두려움과 염려로 이렇게 한 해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둡고 또 불안한 새해를 시작하면서 아, 이때야말로 복음의 능력이 삶 가운데 비춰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 스스로 한번 해보게 되고, 또 주어진 큐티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해 첫 해 주신 요한 일, 이, 삼 서의 말씀이 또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인 것을 제 스스로 한번 컨펌해 가면서 아, 올 한 해 하나님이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영혼이 잘되고 삶이 주의 이름으로 풀어지는 복을 허락하시나 보다 생각이 돼서 이렇게 선포하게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올 한 해 정말 이 말씀 그대로 영혼이 하나님 앞에 풀어지고 또 삶이 주님의 이름으로 풀어지고 또 잘되고 강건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제가 두 가지만 나누어서 사역의 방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영혼이 잘되는 사역의 방향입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생활화입니다. 성도님들, 항상 진리예요.
항상 사실인 것이 진리이죠. 그 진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풍성함을 누리려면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구만리장천 뭔데 하나님이 뭘 주신다 한들 우리가 받을 수 있으며 받았다 한들 그걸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가 없죠. 그러니 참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되려면 첫 번째 해야 될, 되어야 될 일이 영원히 하나님과 친밀하게 세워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어느 시대나 변치 않는 영원한 사실, 곧 진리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작년 한 해 우리는 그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비대면 예배, 온라인 예배라고 하는 것을 처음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역시 이러한 상황들은 상당 기간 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나지 못한 아쉬움이 늘 있고요. 또 함께 아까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지만 먹고 떡을 떼면서 웃고 함께 교제했던 그 기억들이 사뭇 가슴 아프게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다 나쁜 것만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온라인이라고 하는 전혀 새로운 형태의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방법을 우리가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이 여러분 염려도 되는 부분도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의 예배가 약화될 수 있겠다. 많은 학자들과 또 교회 전문가들이 염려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 염려도 실존하지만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이 온라인 예배, 비대면 예배의 이 상황이 오히려 그 장점을 최대한 활용한다면 말씀과 예배와 기도의 일상화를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절호의 도구다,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님들, 우리가 항상 뭐 벨빌 우리 식구들도 그렇고 또 멀리 있는 우리 야커나 우리 엔터프라이즈나 토몰스나 또 가난옥구나 이런 분들은 멀리 계셔서 수요 예배 나오신 것도 솔직히 어려웠고 새벽 예배 나오시는 것도 어려웠고 심지어는 주일 예배도 날씨에 따라 또 참석과 불출석이 결정되기도 했었습니다. 또 가게 때문에 너무 바빠서 또 이렇게 좀 예배드리지 못한 상황도 솔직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온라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방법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이제 형편과 상황을 이기고 어디든 언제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우리 손에 들려진 것이죠. 올 한해도 저는 이 온라인 예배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대면 예배가 이제 끝나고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교회에 모이게 된다 할지라도 저는 일부 부분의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수요 예배와 새벽 예배 활성화를 위해서 온라인 예배를 계속해서 개발하고 공급할 예정입니다.
목적은 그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는 올해도 물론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는 나는 주일 예배 한 번만 예배 드려, 그것이 나의 예배야, 이렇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는요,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수요 예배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수요 시간 되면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티비를 켜시고 컴퓨터를 켜시고 또 오실 수 있으면 오시고 이게 풀리는 풀리고 난다면 오셔서 온 교우들이 환경과 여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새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 한 해 정말로 권면하고 우리가 함께 하고 싶은 것은 정말 주일 예배, 수요 예배, 새벽 예배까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하는 예배를 꿈꾸고 싶습니다. 이것을 제가 예배의 말씀에 기도의 생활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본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 이제 올해, 올해, 올해만큼은 정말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우리 삶에 깊이 뿌리 내려져서 어, 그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도 그렇고요. 또 말씀도 일월 일일부터 시작했지만 성경 통독을 위해서 매일 읽어야 할 성경 분량을 저희 자체적으로 영상으로 제작하여 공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나름 굉장히 시간과 정성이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볼 수 있다면, 사실 요즘에 유튜브 안 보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유튜브가 이제 생활화가 되었어요. 근데 그 유튜브 중에 말씀이 들어간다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믿음이 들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좀 힘겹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역에 중점을 둬서 매일매일 이 말씀을 저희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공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만 잘 따라오셔도 일 년에 구약 한 번, 신약 두 번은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엑스트라로 성경을 읽는 분들 더 잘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 년 내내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해 가면서 하나님과 말씀으로 더불어 교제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도도 어, 우리가 이십일일부터, 야, 내일부터 이제 이십일일 특별 기도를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요. 이 특별 기도를 진행하면서 또 이 끝나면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 또 중간중간에 제가 우리 교회 리더십들과 면밀하게 상황을 체크하면서 특별 금요, 금요 기도회를 이렇게 중간중간에 저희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금요 철야죠. 밤 열 시에 우리가 인터넷으로 모여서 온라인에 모여서 하나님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삶의 문제들을 기도로 돌파해가는 그런 한 해를 제가 꿈꾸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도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화요 성경 공부, 목요 독서회, 또 큐티 모임에서 제가 들어가서 잠깐 성경을 인도해드리는, 말씀을 인도해드리는 그런 것들로 통해서 계속 말씀의 체계화를 이루려고 합니다. 성도님들, 교회가 늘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한 해 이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생활의 일부가 되도록, 마치 밥 안 먹으면 허전한 것처럼 예배 안 드리면 허전하고 말씀 안 보면 허전하고 기도 안 하면 답답한 인생이 되는, 그렇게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생활화되는 그런 공동체로 함께 우리가 드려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세계적인 바이올린이 스트라디바리우스라고 하는 바이올린이라고 하죠. 어, 참 명품 바이올린이라고 합니다. 뭐 하나에 최소 이십억에 달하는, 달하는 세계 오십 개밖에 없는 그런 명품 바이올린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에는 그 바이올리니스트 정경화 씨만 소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스트라디바리우스라고 하는 이 바이올린이 명품인 이유는 희소성 때문만은 아닙니다. 세계에 한 오십 개 정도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킬 수 있는 연주가 가능한 악기가 바이올린이. 근데 이것이 이렇게 특별한 명품이 된 이유는 악기를 구성하는 나무의 독특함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무가 참 독특하대요. 그러면 이런 나무가 지금은 없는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이유를 학자들은 이렇게 보더라고요. 천육백사십오 년부터 천칠백십오 년 사이에 이탈리아, 이탈리아 지역에 유례없는 극심한 한파가 몰아닥쳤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그때만. 그래서 그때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그 나무들이 일상적으로 자라지는 못했대요. 대신에 위로 자라지 못했지만 속으로 단단해지는 그런 나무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때 혹독한 겨울을 맞이하며 통과했던 그 나무가 이 스트라디바리우스가 만든 바이올린의 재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만든 나무로 명품, 명장인 스트라디바리우스가 그 나무를 사용해서 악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명품 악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성도님들, 저는 올해, 올 한 해가 이와 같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염려와 불안함으로 우리는 한 해를 시작하지만 우리 공동체와 우리 성도님들이 역설적으로 그 어느 때보다 영적으로 잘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모이기 힘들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의지적으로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매일 조금씩 교회에서 공급해드리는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말씀을 꾸준하게 묵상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무슨 기도 제목이든 삶에 걱정되고 염려되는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교역자들에게 또 중보기도 관계자들에게 주저하지 마시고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장벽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디딤돌이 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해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저는 올해가 딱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요, 은혜 받을 만한 해요. 올해는 우리의 영육간의 구원을 얻을 그런 해로 우리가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삶의 희망을 주는 복음 적용 훈련입니다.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자라고 하는 영역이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라. 이 말씀은 영혼에 관한 말씀뿐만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영역도 포함되는 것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면서 또 하나의 고민이 이게 어떻게 삶에서 풀어져야 되는가라고 하는 고민이었고, 어쩌면 지난 킹스턴 한인교회는 지난 몇 년 동안 참 지루하리 많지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고민하고 함께 이렇게 아파하고 연구했던 그런 시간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올 한해는 그 복음이 어떻게 삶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고민하며 적용하는 그런 원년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으로 시작된 우리의 영적 생명이 어떻게 삶의 희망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하며 찾아가는 일들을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시간도 짧고 의식이 많기 때문에 철저히 성경 위주로 말씀을 계속 지금처럼 전하고요. 수요 예배 같은 경우는 정말 복음과 삶이라는 주제로 우리 성도님들의 일상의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저희가 말씀으로 한번 이렇게 풀어드리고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재정적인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삶의 정체성 문제, 자녀 교육 문제, 심리적인 압박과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 이렇게 복음과 상식의 영역을 넘나들면서 이제 수요 예배를 그렇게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터치하는 시간으로 한번 저희가 확장해 보려고 합니다. 또 큐티 모임을 통해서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상관없이 삶의 어려운 점들을 얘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으로 위로하는 이 큐티 운동들을 더 적극적으로 전개해 가려고 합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보기도 모임과 또 새벽기도 기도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아픔의 제목을 한 사람의 짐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짐으로 인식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면서 이 삶의 문제들을 복음으로 돌파해 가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조금 힘드시더라도 올해는 꼭 큐티 모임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설령 큐티 모임에 못 하시더라도 어, 기도 제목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언제든지 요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두 가지, 우리의 영혼이 잘되기 위하여 신앙생활에 뿌리가 내려지는 생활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의 복음이 삶에 적용되기 위해서 수요 예배와 큐티 모임을 활용하여 우리의 삶의 깊은 부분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터치하고 변화되어지는 그런 한 해로 저와 여러분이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게 저희가 믿고 소원하고 달려가면 하나님이 저희를 붙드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